이번 시간엔 그 미분 공식 유도하는 걸 하자 이거지. 미분 공식 유도. 미분 공식 유도. 그런데 이 미분 공식 유도를 어떤 식으로 하느냐? 가장 기본은 뭐냐면 f prime a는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fx 빼기 fa다라는 거. 그 다음에 f prime x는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빼기 fx다라는 거. 자, 그러니까 이거를 알고 있어야 유도를 할 수가 있다 이거지. 이거를. 자, 그러면 이제부터 대표적인 그 유도 공식을 이제 할 건데, 우선은 이제 삼각함수 공식을 유도를 해보자 이거지. 자, fx가 sin x야, sin x. 자, 그럼 이제 f prime x는 이거는 똑같아. 요거 그대로 쓰는 거야. 자, 요거 그대로 베껴올게. 아니다, 아니다, 잠깐만. 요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fx가 이거니까 이제 x 플러스 h를 여기다 써야겠지. 글씨가 왜 이렇게 휘냐? 자, 그 다음에 이제 삼각함수 덧셈 정리 해주면은, 그냥 얘도 그대로 쓸까, 이렇게? 그래, 이렇게 쓰자. 자, 그 다음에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자, 사인 덧셈 정리는 신신 코코신이지? 더하기 신, 신, 코, 코사인 x, 사인 h, 그 다음에 빼기 사인 x. 자, 이제 이렇게 되는데, 자, h가 0으로 가면 코사인 h는 1로 다가가잖아. 얘 1이잖아, 1. 그럼 이거 사인 x고 사인 x니까 얘 사라지겠지, 이렇게? 자, 그리고 h분의 사인 h는 h가 0으로 갈 때 1이잖아. 그죠? 자, 그래서 얘가 1이 돼, 1. 그래서 남는 거는 요거 하나. 그래서 이제 코사인 x가 되겠더라, 이거지. 자, 그래서 사인 x를 미분하면, 아, 코사인 x구나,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코사인 x도 한번 해볼까? 자, 얘도 이제 똑같이. 요거 이제 요거 그냥 카피해서 이렇게 쓸게.
카피를 하는데, 자, 여기는 이제 다 코사인으로 바꾸겠어. 쌤도 생각보다 게으른 사람이야. 어? 자, 그래서 여기에 코사인, 코사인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코사인 같은 경우는 코코코신신이지? 코코코신신. 자, 코사인 x, 코사인 h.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여기가 플러스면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잖아. 코코코 신신, 사인 x, 사인 h. 자, 이제 빼기 코사인 x. 자, 근데 h가 0으로 가면 얘는 1로 가잖아. 1. 그러면 코사인 x에서 코사인 x 빼니까 얘 사라지고, 그 다음에 h분의 사인 h, h가 0으로 가니까 이제 얘가 이제 1로 가겠지, 이렇게? 그러면 이제 남는 거, 아, 마이너스 사인 x, 이런 식으로. 자, 이게 사인, 코사인, 이제 미분하는 법이다, 이거지. 아, 그럼 기왕 하는 거 탄젠트까지 할까? 자, 탄젠트. 자, 탄젠트 x 같은 경우는 이것도 똑같아. 이것도 똑같아요. 자, 이제 이것도 카피. 자, 요렇게 해주고, 이제 여기는 이제 탄젠트로 바꾸면 되겠지. 지우고, 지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탄젠트, 탄젠트, 이렇게. 자, 탄젠트 같은 경우는 일마탄탄 탄풀탄이지? 자, h분의, 자, 1마 탄젠트 x 탄젠트 h 1마 탄탄 탄풀탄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h, 그지? 빼기 탄젠트 x, 이렇게. 그러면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통분을 좀 해줘야 되는데, 잠깐만. 자, 근데 이거 좀 칸이 부족하니까 이거 좀 옮길게. 여기 좀 약간 버벅대지, 이렇게 컴퓨터가. 자, 그래서 여기서 요거 좀 잠깐. 자, 이런 식으로 한 상태에서 다음에 통분을 하면, 자, 여기 분자 부분을 통분을 하면, 자, 우선은 여기 h 있고, 여기 1 마이너스 탄젠트 x 탄젠트 h 하고, 자, 여긴 탄젠트 x 플러스 탄젠트 h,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탄젠트 x랑 얘랑 이제 곱해서 해주면 빼기 탄젠트 x 빼기 탄젠트, 아, 빼기 빼기니까 이제 플러스, 가만히 있어봐. 빼기는 그대로 했으니까 여기 이제 플러스로 해줘야겠네. 탄젠트 플러스 탄젠트 제곱 x 탄젠트 h 이렇게, 그죠? 자, 얘랑 얘랑 이제 곱하면, 잠깐만, 이 마이너스는 그대로 하고 했으니까 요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자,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이렇게 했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탄젠트 x 사라지고, 탄젠트 x 사라지고, 여기 탄젠트 h로 묶으면, 탄젠트 h로 묶으면 1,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x가 되겠네. 이렇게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x. 자, 그리고 자, 근데 여기 h 있지? h. 그 h로 이렇게, 아니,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헷갈리나? 자, 이렇게 쓸게. 자, 이렇게 하고, 자, 1 마이너스 탄젠트 x 탄젠트 h. 자, 그러면 이제 h는 또 1분의 h니까, 자, 요렇게 곱한 거랑 요렇게 곱한 거 정리하면, 그래서, 요렇게 곱한 건데, 요거를 요렇게 정리할게. H분의 탄젠트 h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x. 그 다음 얘는 이제 분모에, 자, 1 마이너스 탄젠트 x 탄젠트 h분의 1 이렇게 따로 따로 쓸게, 이렇게. 그러면 h분의 탄젠트 h는 1이잖아. 그죠? 요거 1이고, 그 다음에 h가 0으로 가면 얘가 0으로 가니까 여기도 이제 1이 되겠지. 그죠? 그러면 얘는 이제 요거 1이고, 그 다음 요것도 1이니까, 그러니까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x란 말이야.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x인데, 우리가 이제 삼각함수 그 공식 중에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x는 자, 시컨트 제곱 x라고 이렇게 했었다 이거지. 그래서 결론적으로 탄젠트 x를 미분하면은 시컨트 제곱 x다. 이제 이렇게 증명을 하는 거다 이거지. 자, 미분 공식은 자, 요런 식으로 증명을 하는 거야. 다 이거를 가지고. 자, 뭐 요거는 사용하지 않았는데 보통은 요거까지 사용을 해주는데 지금 여기서는 이제 덧셈 정리 사용을 해서 하면은 요렇게 굳이 요거 쓰지 않고도 이런 식으로 이제 할 수가 있겠더라 이거지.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